뜨거운 태양빛 놀이터에 앉아서 어릴 적 친구들과 쌓던 물에서 햇볕에 그을린 조그만 손들 모여 햇빛에 빛나는
금요일이라 그래도 기분 좋다.
응. 기분 지금도 되게 좋아 보인다.
짠! 음. 음. 청양이라서 맛있는 건가?
야, 너무 맛있는데?
고기가 너무 맛있어. 음. 짠!
결제 완료되었습니다. 카드를 회수해주세요. 바구니는 제자리에 놓아주세요.
안녕하세요. 고객님의 만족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네 팔이 나와.
또 오세요.
킹리캐니입니다. 킹리캐니는 무인.
포테이토 하나.
앙이 누나 햄치즈 스페셜 먹는다. 안녕. 오빠도 인사해.
미세먼지가 좀 있어, 그치?
우리가 가려는 데는 자리 없다. 이거 같은데 언제 될지 모르겠네.
응.
그럼 내려가면서 내가 동영상 찍어줄까?
이거 봐, 햇빛 받으니까 색깔이 바뀌어.
그러네.
고양이. 응?
예쁘네.
오빠도 하나 사. 아까 그거.
사지 말라고 그랬잖아.
아니야, 사.
이거 사?
<laughs> 어, 거울공주 예쁜 척 쩌네.
어, 그러네. 찍어줘?
어.
내가 동영.
짠! 구름이 너무 많아서 잘 보이진 않아.
뜨거운 태양 놀이터에 앉아서 어릴 적 친구들과 쌓던 물에서 햇볕에 그을린 조그만 손들 모여 햇빛에 빛나는 모래를 움켜쥐죠.
노을이 안 보여서 아쉬워.
땀에 젖었지만 그리 나쁘진 않죠. 그때의 바람
네. 하트.
이런 걸 찍을 정도까지.
<laughs> 선물이야. 신나?
응, 근데 이거 못 들어.
그거 보여줘봐. 이야, 신난다. 첫 엘피를 샀어. 우와. 진짜 상태가 좋아. 우와.
멋지지?
오, 대박. 가사가 진짜 다 써있고, 안에 보존 상태도 진짜 좋아. 멋있다. 랑이 여기 호랑이 있다. 우와, 대박. <gasps> 오, 완전 새 거 같다. 중고가 아닌 것 같아. 대박. 너무 깨끗하다.
세상이 넓은 놀이터에서 난 어른이 되어 노는 법을 다 잊어.